자, 9월 화분이 나왔어요. 네. 그래서 우리 화분은 옹기토로 좀 투박하지만은 숨쉬는 주물럭 화분, 네, 9월 거 보여드릴게요. 네, 이번에도 이렇게 손가락분은 엄지손가락분이죠. 네, 손가락분이 나왔고요. 예, 이거는 큰 거의 미니 샘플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큰 거를 뺄 때 아니면 큰 거를 했을 때 예쁘다 생각되면 요런 작은 디자인이 나오는 거고, 많이 틀리진 않는다는 거. 예, 그리고 보내드릴 때는 골라서 보내드릴 수는 없고 랜덤 발송이고 작은 화분이라는 거는 확인해 주시고요. 엄지손가락 분만은 주문받지 않고 있어요. 네, 이렇게 5개를 세트 주문 시 보내드립니다. 사이즈 확인해 주세요. 예. 자, 배송은 12일까지 일괄 배송됩니다. 네, 확인해 주시고요. 자, 소 모듬서부터 제가 보내드리는데 요거는 동그란 거가 3개, 예, 그리고 사각이 3개인데 나는 아파트에서 키우고 있어. 또 크게 키우는 걸 원하지 않아. 또는 내가 키웠는데 얼굴이 많이 작아졌어. 묻어주고 싶어 하실 때 쓰는 사이즈이고요. 예전에 사각보다는 좀 넓어졌고 고만고만하게 흙이 들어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사이즈는 한번 보시고 나에 맞는 그거를 선택하시면 되는데, 제가 이거를 크기를 조절하지 않아요. 그대로 촬영을 하기 때문에 예, 요거 그림이 사이즈를 보시면은 맞을 거예요. 좀 작게 보인다 그러면 줄자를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세요. 예, 그래서 그거를 확인하시고 나에 맞는 거를 하시면 되는데 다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네. 예. 많이 다르진 않죠. 하지만 두 세트가 나와도 똑같지는 않는다는 거 보시고, 저는 좀 자꾸 제가 이 작은 게 좀 덜 나가도 자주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가 조금 작게 키워보시라고 예, 하시나요? 제가 큰 거하고 작은 거하고 가격 차이가 별로 없어요. 예, 작은 게 만드는 게 더 어려운 거죠. 하지만은 작게 키우니 예쁘니까 한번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보시고, 6종이 있어요. 소자 모듬 6종.
자, 요거는 낮은 사각인데 사각으로만 이루어진 6종이에요. 그렇지만 길지는 않죠. 네, 길지는 근데 이제 디자인이 이렇게 이렇게 피다 보면 조금 길어지긴 했지만 많이 길지는 않는 거예요. 이따 사이즈는 꼭 체크해 보시고요. 폭도 너무 좁은 게 아니죠. 네, 폭도 너무 좁지 않고 너무 길지 않은 화분, 낮은 사각이라고 제가 여기 했는데, 요거는 뭐 다양하게 쓰실 수 있을 거예요. 나는 작게 심는 게 너무 힘들어. 나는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 또는 나는 자리가 부족해, 걸이대에 걸어야 돼 하시는 분들은 막 울퉁불퉁 튀어나온 것보다는 요 사각이 정리하기도 편하고 그래요. 이 사이즈를 한번 이렇게 좀 확인해 보세요. 10cm까지는 안 가더라도 8cm, 9cm 이렇게 조금 조금 틀리다는 거. 그렇지만 길지는 않아요. 폭은 8cm 정도로 잘랐어도 이게 많이 줄죠. 이게 구우면 줄어드니까 예, 7cm, 8cm는 된다는 거. 예, 거기까지는 안 줄어요. 그래서 좀 작게, 저는 빨간 포트도 여기 다 심을 수 있는데 더러는 오래된 거 작아지잖아요. 그런 걸 다 요런 데 모아줄 때, 나는 걸이대에서 키울 때 요렇게 쓰는 화분인데 디자인도 예뻐요. 네, 제가 좋아하는 디자인. 이렇게 낮은 사각 6종이 있어요. 네. 자, 요번에는 롱분이에요. 네, 롱분이 요번에는 요렇게 길이 길이로 세 종류 두 개, 두 개, 두 개씩이 있는데요. 나는 긴 게가 이게 항상 제가 긴 거는 필요하고, 예, 또 모아줄 일이 많이 생기고, 예, 하기 때문에 긴 거가 이게 좀 어렵죠. 길으니까요. 예, 그렇지만 이거는 좁고 길다는 거는 꼭 확인을 하시고 하셔야 돼요. 주문을 하셔야 되고, 이거는 14cm까지 했는데 조금 가감이 될 수 있는 거 14cm, 이건 12cm까지 했는데 조금 늘어나거나 지금 거기에 비슷해요. 12cm 그 정도가 되고요. 디자인은 요렇게 되고, 이건 10cm죠. 10cm, 12cm, 14cm. 그러니까 다육이에 맞게 키우시면 돼. 폭은 다 6cm를 잘랐는데 조금 줄어들거나 늘어나거나, 이거는 6.6cm가 훨씬 좀 넘어들었죠. 네, 요거는 6cm가 되고 조금 치면은 많이 줄어들어요. 예, 이거는 6cm가 넘고 요거는 6cm가 되네요.
그 정도는 나는 심을 수 있어. 하지만 나는 긴 거가 필요해. 목대 생겼어. 요런 것들 심는 롱분 6종. 요번에는 두 개, 두 개, 두 개예요. 예. 사이즈는 한번 자세히 보세요. 자, 요번에는 중분으로 들어가요. 중분에 이제 요거는 사각인데 가을서부터는 사각화분이 많이 나와요. 왜냐하면은 아시다시피 좀 모아줘야 되고 또 안으로 들어가야 되고 겨울에는요. 또 자리도 안 찾아야 되고 해서 요런 사각분이 많이 나오는데 디자인은 제가 좋아하는 요런 빗살무늬서부터 시작해서 네, 좀 다양하고 그런데 좀 마음에 드는 거는 두 번씩 작업이 들어가는 게 있어서 그런 디자인도 있고 다시 이제 중분으로 들어갈 때는 다 10cm가 넘어가요. 10cm가 조금 안 되면 넓이가 넓어져요. 네, 10cm가 넘어가고 이제 요거는 이제 8cm, 예, 8cm가 되는 거예요. 중분이 될 때는요. 조금 넓어지는 거죠. 네. 그래서 두 포트를 모아주고 또 나는 키우는 거를 목대 있는 거 막 여러 가지 있는 것들 그런 것들 두 포트씩은 모아줄 수 있을 거예요. 길게 자르는 거는 최대한 모을 수 있을 만큼 모아줘도 괜찮아요. 그래도 내년에는 또 벌어질 거예요. 네, 이렇게 모아주는 사각분으로 된 중분 6개가 있어요. 자, 지금부터는 제가 중자를 보여드릴 건데, 중자 중에서도 요거 이제 뒤로 갈수록 조금 커지는데 요거는 조금 큰 중이죠. 네. 그러니까 제 환경이 요 정도는 괜찮아, 뭐 키핑하고 있어, 좀 뭐 이렇게 난 풍성한 게 좋아. 근데 조금 길게 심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 맞는 사이즈일 거예요. 사이즈를 그림으로 보시는 것보다도 이렇게 적으셔가지고 사이즈를 체크하시면 더 이게 실수가 없죠. 예, 그렇게 선택을 하시면 좋고, 이게 중자분이니까 조금 다 8cm가 넘게 9cm 정도 잘랐는데 8cm 정도로 줄은 거고요. 그러니까 그 정도 되는 사이즈, 길이기도 조금 있는 사이즈네요. 요거는요. 그래서 좀 묵은 것도 심어도 되는 사이즈인 것 같아요. 예, 너무 좀 여러 개 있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길게 자라는 것들도 모아보시고 올 가을에는 조금 자리도 좀 확보해 보시고, 예, 그러라고 요렇게 조금 큰 중, 요거 좀 살짝 긴 중 5종이 나왔어요. 네.
자, 지금부터는 제가 찌글 분을 소개해 드릴게요. 예, 찌글 중분. 예, 찌글한데 요것도 조금 길게 만든 게, 그죠? 가을에는 아무래도 모둠을 하고 또 모아주고 하는 그런 계절이거든요. 분갈이가요. 미어진 것도 이렇게 합치고 뭐 하는 계절인데, 이 손 느낌 보이시죠? 예, 손 느낌 좋아하는데, 찌그리 분은 아무래도 손을 많이 가죠. 예, 좀 이렇게 이런 모양을 만들려면, 예, 그게 예, 손 느낌이 많이 가요. 예, 좀 이렇게 사각 찌글한 것도 이번에 들어갔는데, 나는 찌글한 게 싫어하시는 분한테는 이게 진짜 안 맞아요. 그리고 나가더라도 제가 또로 받기가 힘드니까 나는 찌글한 게 좋아, 멋스럽게 신고 싶어, 좀 다른 화분을 원해 하시는 분들한테 좋은 거고, 제가 심어보니까 이 찌그리는 진짜 10년, 20년을 키워도, 예, 지루하지 않는 화분이에요. 네. 사이즈는 중분에 다 해당되니까 이번에는 작은 사이즈가 들어가지 않아요. 이거가 10cm 넘게 잘랐는데 10cm 폭을 보시면 되고, 이것도 8cm, 예, 8cm 정도 되는 거고, 작은, 이거는 길잖아요. 길고 넓고, 이거는 넓어요, 폭이. 예. 그래서 작은 사이즈는 아니지만은 찌글하다는 거는 감안하시고, 나는 찌글하지 한 게 싫어하시면 이 세트는 맞지 않는 거죠. 네. 그래서 요렇게 조금 요 찌그리 분만은 조금 더 단순해요. 네. 자, 그리고 이번엔 직사각. 직사각이 우리 화분의 직사각은 제가 막 이제 사이즈를 굉장히 다양하게 하는데, 이 가는 직사각을 많이 찾으시는데, 저번에는 긴 거 하나, 짧은 거 두 개였는데, 이번에는 긴 거 두 개, 짧은 거 하나예요. 근데 가는 직사각이라는 건 확인하시고, 넓은 직사각이 아니에요. 그래서 폭이 한 6.5cm, 6cm, 6.5cm, 이거를 꼭 확인하세요. 6cm가 되는 거 있고, 이게 막 긴 거는 가운데가 줄어요. 예, 요거는 이제 길지 않으니까 덜 줄어가지고 한 6.5cm 줄 조금 안 줄은 건요. 길으면 가운데가 줄고 자꾸 줄어든다는 거. 예, 그런 거를 감안하시면은 그래도 고기 화분에 맞게 심으시면 돼요. 멋스러워요, 그러면. 그리고 요거는 모둠하는 깊은 직사각이에요. 예. 여기다 모둠도 하듯 이렇게 합식 같은 거 있잖아요. 여러 개 합식하는 것도 되지만 모둠도 가능해요. 두 개, 요런 거 넓은 거는 세 개. 예.
그래서 요게 한 19cm 더 줄은 거예요. 20cm 잘랐는데요. 그래서 요거는 폭이 8cm가 되는 거예요. 깊이가. 요것도 8cm가 되죠. 요것도 8cm. 그래서 긴 거, 좀 넓은 거, 요거는 8cm. 8cm. 요것도 폭이 훨씬 좀 넓죠. 아까 그거보다는. 사이즈들을 꼭 체크하셔가지고 하시면 되고, 나는 모둠 2개, 3개 모둠하고 싶어. 예, 예쁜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거 하고 싶어 하실 때 요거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깊이도 좀 있잖아요. 항상 정사각에 심어야 되는 건 아니고 직사각은 잘 심으면 멋스러워요. 네. 하나하나 모둠하는 것도 괜찮고요. 네, 그래서 이런 직사각 3종 나왔어요. 그리고 요번에 요거 대자분은 사각으로만 이루어진 사각 4종이죠. 예, 근데 조금 높은 거 2개, 조금 낮은 거 2개인데, 조금 높은 거는 이제 10cm가 조금 안 되는 대신 길이가 길고요. 예, 요건 이제 10cm 되는데 길이가 10cm가 안 되고, 요거는 10cm가 되는 대신 10cm가 되는 대신 이건 창 같은 것도 심어도 되고 군생. 예, 요거는 이제 8cm. 이거 그러니까 조금 높으면은 폭이 좁고요. 낮으면은 폭이 넓고 그래요. 그래서 요렇게 4종, 뭐 창 같은 거, 군생 같은 거, 뭐 이렇게 조금 그런 것들 소복하게 심을 때 쓰는 사각분 4종 쓰기가 편하죠. 사각분이. 그래서 요렇게 요런 디자인의 사각분 4종이 있어요. 네.